스마트 티칭으로 가는 길, 아이솔루션 전자칠판 100배 활용하기. 자, 이번에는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플리케이션을 누르면 말 그대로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오피스라든지 크롬이나 유튜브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 외에 지금 뭐 Scholastic World of English나 또는 여러 프로그램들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기본적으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는 줌이 뜨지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APK Pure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웹사이트로 들어오셔서요. APK Pure를 누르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APK Pure라는 프로그램이 뜹니다. 웹사이트로 들어오셔서 이 앱을 다운받으신 다음 이 APK Pure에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앱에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네, APK Pure에 들어오셔서 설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줌이다 그러면 줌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자,